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함수의 도함수의 이제는 성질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상수함수의 도함수. 상수함수의 도함수는 어떻게 되느냐? 상수함수라는 건 뭐였어요? X의 집합에 있는 모든 원소를 Y의 집합 공역에 있는 하나의 원소에 대응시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f of x가 c로 주어졌을 때, 즉 실수에 있는 모든 값에 대해서 어디다? C에다 대응시키는 거죠. 자, 이러한 함수의 도함수는 뭐다? F'x는 0이다 라는 겁니다. 즉 상수함수의 기울기함수, 상수함수의 도함수는 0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그 이유를 잠깐 살펴본다면은 f of x는 c예요. 그죠? 자, 그렇다면은 도함수라는 것은 x에 뭘 대응시키냐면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 순간 변화율 또는 접선의 기울기에 대응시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는 도함수의 정의대로 x에다가 그의 미분계수를 대응시켰어요. 그렇다면은 f라는 것은 요 안에 뭐가 오건 간에 항상 c죠. 그죠? 대응값은 c예요. 그래서 c, 여기도 c, c-c는 뭐예요? 0이 돼서 이 극한값은 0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상수함수일 때는 그것의 도함수는 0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멱함수의 도함수를 살펴볼 텐데요. 멱함수라는 것은 이렇게 x의 r승꼴의 이런 함수예요. 예를 들어서 이 r이 이제는 1이라면은 직선이 되는 것이고, r이 2라면은 포물선이 되는 것이고, r이 3이라면은 뭐 밑에서부터 이렇게 왔다가 원점에서 이렇게 다시 올라가는 이런 함수가 되겠죠. 그죠? 예. 근데 일반적으로 이 r은 실수인 경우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이러한 멱함수의 도함수는 뭐냐 라고 했을 때 그의 도함수는 요 r이 앞으로 나가고 마이너스 1이 빠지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여기는 지수에서 지수가 앞으로 나가고 요 지수에서 1을 뺀 것이 바로 뭐냐면은 요 xr승의 도함수, 기울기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 이유는 여기서 설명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나중에 우리가 로그 함수의 도함수를 배웠을 때 이것이 왜 멱함수의 도함수가 왜 이렇게 되는지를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요 배웠던 요 멱함수의 도함수를 활용해서 문제를 좀 풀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fx가 x제곱분의 1로 주어져 있어요. x제곱분의 1. 자, 그렇다면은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x의 마이너스 2승으로 쓸 수 있어요. 그렇죠? 예. X의 마이너스 2승. 자, 그렇다면 이거의 도함수는 마이너스 2가 앞으로 나가고 마이너스에서 1이 빠지니까 마이너스 3승이 되겠죠. 그죠? 예, f의 도함수는 마이너스 2 곱하기 x 그리고 마이너스에서 1이 빠진 이게 되겠어요. 즉 정리하니까는 마이너스 곱하기 x의 마이너스 3승. 그리고 이 x의 마이너스 3승은 어떻게 쓸 수 있어요? X의 3승분의 1로 쓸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다음 Y는 3승 루트 x제곱이에요. 근호함수예요. 그렇지만은 요거는 멱함수로 바꿀 수 있어요. 뭐에 의해서? 이 근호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clears throat> fx는 x 3분의 2승. 요거는 3승 루트는 3분의 1승이죠. 그래서 3분의, 그래서 2승이 되겠어요. 여기 제곱이 있으니까는. 자, 그래서 요거의 도함수는 3분의 2가 앞으로 나가고 1이 빠지니까는 뭐가 되겠어요? 3분의 2 곱하기 여기 지수가 3분의 2에서 1이 빠졌죠. 3분의 2 빼기 1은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그래서 요 함수의 도함수는 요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함수의 상수배가 되어 있는 거, 함수가 있으면 그 2배, 3배 또는 2분의 1배 이런 함수의 도함수는 뭐냐라는 건데요. 자, C가 상수이고 F가 미분 가능할 때, 즉 미분계수가 존재할 때 그의 도함수는 뭐냐라는 얘기예요. 자, C가 상수예요. 그렇다면 F에다 상수배를 한 것에 이 전체 도함수는 C가 앞으로 쏙 나가서 예, F의 도함수에다가 그냥 상수배를 한 거예요. 그죠? 예. 함수에다가 상수배를 해서 그의 도함수는 이제 그냥 도함수, 원래 도함수에다가 이제 상수배를 한 거하고 똑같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CF의 도함수는 이건 뭐예요? 요거는 x에다 뭐를? 요 CF 함수의 미분계수를 대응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제 CF의 미분계수는 뭐냐면은 h분의 x 플러스 h에서의 함수값하고 x의 함수값의 차를 보는 거지. 기울기의 차를. 그죠? 자, 근데 이것도 C고 이것도 C예요. C가 이제 서로 묶이겠죠. 그렇죠? 근데 요만큼이 뭐가 되겠어요? 요만큼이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는 이게 이제 f의 도함수죠. 그렇죠? 예. 여기서 그래서 요 상수, 극한에서는 요 상수 c가 앞으로 나올 수 있고, 그래서 나왔고, 요만큼이 설명드린 대로 f의 도함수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c 곱하기 f 도함수 x가 되더라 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 기억할 때, 아, 상수배한 함수의 도함수는 이제 상수에 신경 쓰지 말고 그냥 f만 도함수를 하면 되겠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지금 여기처럼 3 곱하기 x의 4승이에요. 우리 x의 4승 멱함수의 도함수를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 3이 있어요. 그렇지만 신경 쓰지 말고 3을 앞으로 내보내고, 그렇죠? x의 4승의 도함수만 하면 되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x의 4승의 도함수는 4가 앞으로 나가고 1이 빠지니까 4 곱하기 x의 3승이, 4 곱하기 x의 3승이 되는 거죠. 4-1은. 그렇죠? 그래서 4, 3, 12, x의 3승이 되겠어요.
자, 이번에는 두 미분 가능 함수가 있는데 그것이 더해져 있을 때, 빼져 있을 때, 예, 그거의 도함수를 살펴볼게요. 자, 미분 가능 함수 두 개가 더해져 있거나 빼져 있을 때 그 함수의 도함수는 각각의 도함수를 더하거나 빼면 된다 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예. 자, 그 이유를 살펴본다면은 f 더하기 gx 또는 f-gx의 도함수라는 얘기는 예, x에다 뭘 대입하냐면은 예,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 그죠? 여기 정의죠. 도함수의 정의. 그렇죠? X 플러스 h의 함수에서 함수값에서 x의 함수값을 뺀 거니까요. 자, 그래서 f는 f끼리, g는 g끼리 서로 묶는다면은 다음과 같이 변형이 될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는 요 h를 이쪽 이렇게 f 쪽으로 한번 묶어주고 이렇게 g 함수 쪽으로 한번 묶어줄게요. 이렇게. 그렇죠? 뭐 이걸 통분하면 이게 나오겠죠. 자, 이때 요만큼은 뭐가 되겠어요? 요만큼은 f의 도함수. 요만큼 뭐가 되겠어요? G의 도함수가 되는 거죠. 그죠? 예. limit는 덧셈 뺄셈을 찔 수 있으니까는 각각의 극한이 되는 것이고, 요게 f의 도함수, 요게 g의 도함수가 돼서 f 도함수 플러스 마이너스 g 도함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분 가능 함수가 두 개 더해져 있거나 빼져 있을 때 그 함수의 전체 함수의 도함수는 각각의 도함수를 더하거나 빼주면 되겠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배웠던 도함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다음 문제를 풀어볼게요. 지금 굉장히 긴 함수가 있어요. 8차 다항 함수예요. 그죠? 8차 다항 함수. x의 8승 뭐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데 이거의 도함수는 뭐 복잡해 보이지만은 결국 이걸 분해해 보면은 도함수는 어때요? 덧셈 뺄셈 덧셈 뺄셈을 각각 다 찢을 수 있죠. 다 찢어요. 그죠? 그리고 도함수는 어때요? 이 상수는 어때요? 앞으로 다 내보내요. 그죠? 다 내보낼 수 있어요. 그래서 결과를 보면은 자, 요거의 도함수는 뭐예요? 8 나오고 1이 빠지니까는 8 곱하기 x 7승이죠. 자, 12는 무시하세요. 무시하시고 x 5승은 5가 나가죠. 그죠? 그래서 5하고 12하고 곱해서 60 나온 것이고 5에서 1을 빼니까 x 4승이 되는 거고, 자, 4는 무시하시고 4가 앞으로 나가서 4, 4, 16. 그렇죠? 예, 1을 빼니까 x 3승. 그리고 3이 앞으로 나가고 30이 되겠죠. x 2승. 그리고 여기는 x는 x 1승이란 거죠. 그래서 1이 나가고 1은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6 곱하기 1. 그래서 이제는 마이너스 6이 됐고, 그리고 x에서 1에서 1을 빼니까 0승. 어떤 거 0승은 1이죠. 예, 그래서 마이너스 6이 됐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요 상수 함수의 도함수는 뭐다? 0이다. 그래서 이제는 다음과 같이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는 도함수를 구할 때는 덧셈 뺄셈 신경 쓰지 말고 예, 각각 다 도함수를 구해서 더하거나 빼주면 예, 된다는 거 예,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도함수의 곱의 공식인데요. 요거는 약간 복잡한데 잘 기억해 두세요. 뭐냐면은 똑같이 이제는 두 개의 미분 가능한 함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두 미분 가능한 함수가 더해져 있거나 빼져 있을 때는 각각의 함수의 도함수를 더하거나 빼면 돼요. 그런데 곱해져 있을 때는 상황이 좀 달라요. F 곱하기 G, 곱셈 함수의 도함수는 먼저 앞에 함수를 먼저 도함수를 구하고 미분을 하고 뒤에 건 그냥 그대로 내둬요. 그리고 앞에 거 내두고 뒤에 거에 도함수 해서 더하는 거예요. 좀 이상하죠? 공식이. 자, 곱셈 함수의 도함수는 앞에 거에 대한 도함수, 뒤에 건 그때 내두고, 그리고 앞에 거 내두고 뒤에 거 한 번씩, 그냥 각각 한 번씩 미분을 해서 앞에 거 한 번, 뒤에 거 한 번 각각 미분해서 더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이유를 잠깐 살펴본다면은 <clears throat> 자, 도함수의 정의는 뭐냐면 이 함수의 뭘, 도함수의 정의는 뭐냐면은 x에 뭘 대응시키는 거냐면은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를 대응시키는 거예요. 미분계수라는 건 뭐냐면은 x의 변화량 h분의 x 플러스 h의 함수값에서 x의 함수값을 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h를 0으로 보내면은 순간 변환이 되는 거고 미분계수가 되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수학에서 자주 사용되는 테크닉인데 요 가운데 하나를 빼주고 하나를 더해줬어요. 그러면 이제는 변화가 없는 거죠. 예, 요 두 개는 없어져서 원래 게 되는 거니까는. 자, 그럼 이제 요거 두 개를 한번 묶어볼게요. 요 두 개를, 그리고 요 두 개를 따로 묶을 거예요. 여기에는 공통 부분이 뭐가 있어요? G의 x 플러스 h가 있는 거고, 여긴 공통 부분이 fx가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두 개를 묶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h를 각각 나눴어요. 뭐 이걸 통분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는, 예, 위아래식은 똑같은 식입니다. 자, 이때 보시면은 limit는 어때요? 덧셈 찢는다고 그랬죠? 이쪽 limit, 이쪽 limit 각각이 들어갈 거예요. 자, 보시면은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이만큼 뭐가 되겠어요? 이만큼은 정확히 뭐에 대한 그 정의예요? 예, f'에 대한 정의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는 요쪽 극한 뭐 곱셈은 다 찢을 수 있으니까 limit를 이쪽에 한번 하고, limit를 이쪽에 한번 하고, limit를 이쪽에 한번 하고, h가 0으로 가니까는 이거는 그 상수니까 앞으로 나온 거예요. 나왔고, 보면은 요거는 f에 대한 도함수의 정의 그냥 그대로 나온 거고, 자, 미분 가능한 함수는 뭐라고 그랬어요? 연속이라고 그랬죠. 그죠? 미분 가능한 함수는 연속이에요. 즉 극한값하고 h가 0으로 갈 때 그것의 극한값하고 x에서의 함수값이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이거는 gx가 되는 것이고 fx는 그냥 나온 거고, 이건 바로 뭐냐면 정확히 gx'의 정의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곱셈 함수의 도함수는 앞에 거하고 뒤에 거를 각각 한 번씩 미분해서 더해준다. 예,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F of x가요, 다음과 같이 2차 다항식과 5차 다항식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2차 다항식하고 5차 다항식에, 자, 그렇다면 이거의 도함수는 한국으로 도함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다음처럼 이쪽 한번 도함수를 구하고 뒤에 건 내두고, 앞에 거 내두고 뒤에 거에 대한 도함수예요. 그렇죠? 자, 이거에 대한 도함수는 뭐예요? 그냥 다항식이니까 각각의 도함수의 합이죠. 그래서 요거의 도함수는 2x 플러스 1이 될 것이고, 그렇죠? 그리고 이쪽에 대한 도함수는 뭐예요? 5x 4승 2, 상수 함수의 도함수는 0. 그렇죠? 그래서 이걸 전개하시면은 우리가 구하려는 도함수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자, 좀 전에는 두 개의 함수가 곱해졌을 때 곱해져 있는 함수에 대한 도함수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함수가 나누어져 있을 때 그 나누어져 있는 함수에 대한 도함수는 어떻게 구할 것이냐를 살펴볼게요. 자, 즉 gx분의 fx, 즉 두 함수가 나누어져, 미분 가능한 두 함수가 나누어져 있을 때 그에 대한 도함수는 어떻게 구하냐 했을 때 공식을 먼저 소개한다면은 요 밑에 몫에 있는 요것을 제곱을 하고, 그죠? 그리고 위에 거에 대한 도함수 거기에다가 밑에 걸 곱하고 빼기 위에 거 내두고 밑에 거에 대한 도함수, 이렇게 굉장히 좀 복잡하죠. 그 곱셈 미분에서도 이제는 그 곱셈 미분법이 상당히 좀 이상했는데 요 몫의 미분법은 좀 더 이상해요. 하지만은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될 공식입니다. 자, 다시 한번 소개한다면은 밑에 거의 제곱에다가 위아래를 각각 한 번씩 미분하는 거죠. 위아래를 각각 한 번씩 미분하고 곱셈 미분법에서는 덧셈이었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이번에는 뭐라고? 뺄셈이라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러한 공식이 나왔는지 잠깐 살펴보고 넘어갈게요. 자, gx분의 fx의 도함수라는 것은 여러분이 아시겠지만은 도함수는 x가 주어지면 어디다 대응하는 함수예요? 그 점에 미분계수에 대응시키는 함수예요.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x 플러스 h에서의 함수값에서 뭘 빼요? x에서 함수값. 그리고 이 x 플러스 h하고 x의 그 차 h를 써준 거죠. 즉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을 한 거예요. 자, 이때 요걸 정리를 하면은 gx 플러스 h하고 gx하고 통분을 하면은 이렇게 될 거예요. 통분해서 통분할 때 이쪽에 곱해지는 것은 gx, 이쪽에 곱해지는 것은 gx 플러스 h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 것이고 요 식을 정리하니까는 요 g하고 g에다 이제 h가 곱해지겠죠. h가 곱해져서 이렇게 나온 것이고요. 자, 그리고 우리 곱셈 미분법을 증명할 때 썼던 테크닉인데요. 똑같이 요 사이에다가 하나를 넣어주고 전혀 관계없는 거를 넣어주고 더해줬어요. 그렇다면 요 두 개는 어때요? 두 개 지워져서 0이 되니까 원래 식은 아무런 변형이 없는 거죠. 그렇죠? 자, 보면은 여기하고 여기 보면은 gx라는 공통 부분이 있고 요 두 개의 항을 보면은 fx라는 공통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공통 부분을 서로 묶어주려고요. 묶어주면은 이렇게 표현될 거예요. 그렇죠? 예, gx, 이제 fx. 자, 요걸 보시면은 자, h가 0으로 갈 때 요거하고 요거 이렇게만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 정확히 이건 뭐에 대한 정의예요? 아, 죄송합니다. 요거하고 요거만 보시면은 뭐에 대한 정의냐면은 예, f'에 대한 정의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아, 요건 f'에 대한 정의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하고 요걸 보시면은 아, 요건 g'처럼 보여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요걸 보시면은 h가 0으로 갈 때, 자, 요거는 어디로 가냐면은 요거 두 개 보세요. gx는 그냥 내려올 것이고 g라는 것은 미분 가능한 함수죠. 미분 가능한 함수는 연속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연속이라는 것은 극한값하고 함수값이 같아요. 그래서 h가 0으로 갈 때 이 함수의 극한값은 결국 뭐가 되겠어요? 그 점에서 함수값 gx가 되겠어요. 그래서 gx가 몇 번 곱해졌어요? 두 번 곱해진 거예요. 됐죠? 그래서 여기 나온 거고, 자, 요 위에 거 보시면 h분의 여기 아까 뭐가 된다고 그랬어요? 요만큼이 f', 그죠? f에 대한 도함수죠. 그리고 gx가 곱해져 있는 거고요. 자, 여기 fx 그대로 있고, 요 h하고 요거 한번 보세요. 이건 정확히 뭐에 대한 정의예요? 아, 요거는 g'에 대한 정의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다음과 같이 몫의 도함수 g분의 f의 도함수는 밑에 거 g의 제곱분의 예, 위아래 각각 한 번씩 미분해서 예, 빼준다는 거, 이런 공식이 나오게 됐습니다. 자, 그럼 이 몫의 공식을 사용해서 다음 문제를 살펴볼게요. 자, 보면은 주어진 함수가 이제 유리함수예요. 그렇죠? 예, 유리함수인데 이 유리함수의 도함수, 이것은 어떻게 뭐가 될 것이냐를 잠깐 살펴볼게요. 자, 그렇다면은 몫의 공식을 사용한다면은 이 유리함수의 도함수는 분모의 제곱, 밑에 거의 제곱분의 위, 아래를 각각 한 번씩, 그죠? 위에 거 먼저, 아래 거 나중에 하고선 예, 빼준다는 거. 그렇죠? 자, 그래서 이쪽에 대한 도함수는 뭐가 되겠어요? 이쪽에 대한 도함수는 2x 플러스 1이 되죠. 그래서 2x 플러스 1. 그리고 이쪽에 대한 도함수는 예, x의 3승을 미분하면은 3x제곱, 6을 미분하면 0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예, 나오겠어요. 그래서 요 식을 정리하면은 예, 우리가 원하는 예, 도함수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요 식을 좀 전개해 보려고요. 2x하고 3x하고 전개해서 2x 4승이 나온 거고 1하고 x 3승, 그죠? 그리고 2x하고 6하고 하니까는 12x, 그리고 1하고 6하고 6이 나온 거죠. 그리고 x제곱하고 전개하니까는 3x 4승, 3x 3승 마이너스 6x 빼기 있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같은 동류항끼리 요거하고 요거 정리하니까는 마이너스 x 4승 되는 거죠. 마이너스 x 4승. 여기 x 3승이 있고 마이너스 3x 3승이 있어요. 그죠? 그럼 마이너스 2x 3승이 되는 것이고 x제곱항이 있어요. 여기 있죠. 여기. 요거하고 요거하고 x제곱항. 그래서 플러스 6x. x항은 여기 하나밖에 없죠. 이쪽은 x항이 없어요. 그죠? 12x. 그리고 상수항도 여기밖에 없네요. 플러스 6. 그래서 이 주어진 유리함수의 도함수는 다음처럼 나오겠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 보면은 곱셈 미분법이나 몫의 미분법이나 약간 좀 복잡해요. 그렇지만은 여러분이 반드시 이 기초 미분적분을 공부한다면은 반드시 기억해야만 할 공식이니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